소개팅할 때 너무 부담스럽지. 나도 처음에 소개팅 해준다고 하고 선보라고 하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난감했어. 내 나이 34살부터인가 집에서 결혼은 언제 할 거냐, 만나는 아가씨는 있냐고 물어보는데 미치겠는 거야. 그런 말 안 들으려고 한 궁여지책으로 한 대답으로 한 명 소개시켜주세요 라고 하는 거였어. 참고로 소개팅 횟수는 대략 100번 이상일 거야. 40살에 결혼했으니. 그럼 이어서 이야기할게. 아, 그런데 이 한마디가 부메랑처럼 다시 나에게 돌아오는데 이때부터 거절도 못하고 만나러 가야 했어. 고민이 너무 되는 거야. 어떻게 말을 해야 할지, 어떤 것을 먼저 해야 할지 난감하고 머리가 텅텅 비어있는 것 같고. 그런데 어떡하겠어. 이미 내가 고모, 삼촌, 이모, 숙모 등등 많은 어르신분들에게 소개해달라고 이야기한 것을 말이야. 내가 처음에는 평균 2주일에 한 명씩은 만난 듯한데 만나고 헤어지지면 연락이 안 오는 거야. 와, 대박이지. 내가 무얼 그리 잘못한 걸까 자책도 해보고 만나서 한 행동 곱씹어보면서 이런 생각 저런 생각 많이 해봤지. 말 주변도 너무 없고 무얼 할지도 몰라 발만 동동 굴리고 어리버리한 모습인 것이 눈에 보이더라고. 그러다 한 5번째 소개팅이 실패하고 고민하기 시작했지. 지금 이 문제를 어떻게 해야 한번 만나고 차이지 않고 두 번 세 번 정도 만날 수 있을까라고 말이야. 그래서 처음 한 가지를 생각해 낸 것이 해보고 싶었던 것을 찾는 거였어. 혼자서 하기 힘들고 누군가와 같이 하고 싶었던 것을. 사실 처음에 커피숍에서 이야기하면 뻘쭘하잖아. 할 이야기도 많이 없고 뭐 조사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그런 게 뭐가 중요하겠어. 어차피 한번 만나고 차일 건데 말이야. 그래서 차라리 내가 해보고 싶었던 거를 같이 해보자는 거였어. 그래서 조사하는 것처럼 묻는 것은 짧게 간단하게 하고 내가 해보고 싶은 거 한 가지를 말하는 것이 첫 번째 시작이었어. 나는 그걸 해보고 싶었으니 관심도 있고 어디에 있고 그곳이 어떤 것인지 대충 조사했잖아. 그러니 내가 이야기를 리드하게 되더라고. 그럼 이에 이야기거리는 이렇게 시작되고 두 번째 약속이 자연스럽게 진행될 거라 생각했지. 근데 중요한 거 상대방이 관심 있는지 내가 파악을 못하더라고. 왜냐, 나만 신나서 이야기하고 있는 걸 나중에 알았어. 한 3번 정도 더 차이고 말이야. 8번 정도 차이니 이제 뭐 주말에 밥 한 끼 먹고 커피 한 잔 하러 외출하는 취미가 생긴 것 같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야기하고 상대방이 관심이 있는지 없는지 얼굴을 볼 수 있게 되었어. 왜냐고 이때부터 두 번 보는 것은 기적이라고 생각하기 시작했거든. 어차피 기적이 일어나면 좋은 거고 아니면 연습 한 번 더 하는 거라고. 어떤 책에서 읽은 내용이지만 어떤 일의 전문가가 되려면 10,000시간 정도가 필요하다라는 문구를 본고 내가 연애 고수도 아니고 이제 시작하는데 10,000시간 채우려면 아직 멀었다라고 말야. 과연 누군가와 연인으로 발전될 수 있을까? 나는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 10번째 소개팅부터는 연습한다고 생각하기 시작했어. 상대방 표정 보기, 상대방 반응 보기 등등 연구 같지 않은 연구를 하기 시작해서 이쯤 들었으면 내가 과연 성공했는지 궁금하겠지. 결과는 소개팅으로 결혼하지 않았고 연애 결혼했어. 그럼 이어서 이야기할게. 11번째부터는 어차피 차일 거면 내가 보고 싶은 영화라도 보러 가든 가보고 싶은 곳이라도 가보자라는 생각을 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 그래서 예능 프로 챙겨서 보고 상영 영화 중 보고 싶은 거 생각해두고 내가 사는 지역이 경기도라서 주변에 갈 곳을 찾았지. 그때 내 차가 구형 엑센트 96년식이었어. 사실 뭐 썩 좋은 차는 아니었지. 중고차 시장에서 50만 원이면 살 수 있는 차였어. 당시가 2010년이었으니. 그런데 소개해줄 때 주변 분들이 집이 가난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소개해주지 않잖아. 어느 정도 살고 집도 있고 직업도 좋다 이렇게 이야기했겠지. 그런데 집에 태워다 준다 하는데 어디 구닥다리 차를 그것도 기어도 오토도 아니고 수동인 차로 데려다 주었으니 내가 생각해도 차인 것이 맞는 거겠지. 연애 결혼도 아닌데 누가 그 차를 보고 다시 만나겠어. 내가 여자라면 딱 평가되겠지. 저러니 여자를 못 만나고 결혼도 못했겠지 하면서 돈을 벌어서 소개팅하는 비용으로 쭉쭉 빨려 들어가더라고. 차를 더 좋은 거를 사고 싶어도 쉽지 않았어. 그래서 적금을 작지만 들기 시작했지. 한 단계 업해서 좋은 차로 바꾸려고. 차가 좋아진다고 소개팅이 성공했냐고. 그건 아니었어. 차인 적이 더 많아. LF 소나타를 타고 다닐 때도 한번 보고 차인 적도 몇 번 있었으니까 그냥 서로 무언가가 맞아야 만나는 거지. 그런 거는 아닌 거더라고. 그러니 한 번에 잘해서 어떻게든 계속 만난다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거야. 내가 한 실패 경험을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 사람 만나는 것이 점점 두려워 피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서 이야기하는 거야. 그 많은 소개팅을 어떻게 기억하겠어. 그래서 지금은 여자들을 기억 잘 못해. 뭐 100일 넘게 만나기도 하고 반년도 만난 적도 있었는데 얼굴을 기억하는 사람은 없어. 신기하게. 너무 많이 만나서 그러는 건지 금방 잊어버리더라고. 어쩌면 내가 생각한 그것이 내 머릿속에 있는 기억을 안 보여주게끔 하는 걸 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해. 지나간 사람은 빨리 잊어야 새로운 사람을 만나도 비교하지 않게 되고 오로지 그 사람으로서 좋은 점만 볼 수 있다는 것. 단점이 있고 나와 안 맞을 수도 있고 하잖아. 그리고 맞춰주면 오래 만날 것 같지 절대 안 그러니 너무 맞춰주려 노력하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면 그만인 거야. 헤어지고 후회하는 사람들의 특징들은 대부분 내가 이렇게 했다면 안 헤어졌을까인데 그렇지 않아. 그냥 헤어질 운명인 거야. 소주 한잔하고 빨리 잊어버려. 사람은 아무리 노력해도 이어지지 않을 사람은 절대 이어지지 않아.
그런데 인연은 그냥 뭘 해도 옆에 계속 있어. 그래서 결국 결혼하는 거야. 그러니 제발 미련 따위 가지지만 난 내가 소개시켜달라고 했던 대답이 정말 잘한 것 같아. 물론 내가 사람 만나는 것을 잘 몰라 오래 걸렸지만 그 덕분에 어린 신부와 결혼해서 살고 있으니까 나이 차이는 이야기하면 다들 도둑놈이니 네가 연예인이냐 등등 수많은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정도야. 사실 너무 많은 이야기를 하면 나중에 기억도 잘 안 나고 할 것 같아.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 간략하게 정리하자면 첫째, 만남을 두려워 말고 편하게 커피 한 잔 또는 밥 한 끼 하러 간다 생각하라. 둘째, 처음부터 잘 되는 법도 없고 잘 안 되는 법도 없다. 셋째, 차였다고 내가 다 잘못한 거라 생각하지 말고 빨리 잊어라. 넷째, 헤어졌다면 그건 본게임전 연습한 거라 생각하라. 다섯째, 인연은 어딘가에 있다. 이 정도만 기억하면 앞으로 잘 될 거야. 화이팅! 그럼 다음에 이어서 이야기 들려주러 올게. 오래전 일이라 기억이 잘 안 나지만. 그럼 오늘은 안녕. 구독, 좋아요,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